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네카라쿠배당토 중에서 쿠, 카라쿠배당토에서 신입 개발자를 채용할 계획이 없다라는 기사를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랬더니 이제 생강님이 이런 기사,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네카라쿠배당토를 목표로 준비했을 때와 중소기업 타겟으로 괜찮은 연봉을 받을 수 있게 준비할 때 공부할 게 많이 다를까요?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거와 관련해서 제 생각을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네카라쿠배당토를 준비하던 개발자 지망생분들이 어, 에, 그, 그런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개발 공부는 본질적으로 다르지 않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중소기업으로 이제 진행을 하셔도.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 네이버 네카라쿠배당토를 제가 예전부터 비판을 했던 포인트가 뭐냐면, 그러니까 그 신입 전형에서 비판했던 포인트는 코딩 테스트적인 부분이에요. 근데 그런 거 위주로 공부를 하셨으면 사실 중소기업에서는 네카라쿠배당토 스타일의 코딩 테스트를 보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보통 그럼 뭘 보냐? 그럼 보통은 이제 작품을 보죠. 작품. 이 친구가 어떤 작품을 만들었고 어떤 식으로 어떤 과정으로 성장을 해왔는가. 거기에 이제 학력도 있을 수 있죠. 뭐, 뭐 어디서 포트폴리오를 제시를 하는데 어, 저 학교 졸작을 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팀노바 졸업생처럼 팀노바에서 만든 작품을 가지고 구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내가 그냥 독학을 했으면 독학을 한 작품으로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작품이 일단 되게 중요합니다. 중소기업은. 그리고 중소기업은 코딩 테스트 부분은 보다는 그냥 내가 만든 작품을 어떤 식으로 만들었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만들었는지가 되게 훨씬 중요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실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좀 많이 보는 편이고요. 그거를 이제 이력서 부분에서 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팀노바 이력서라고 검색을 하셔서 팀노바 졸업생들이 어떤 식으로 이력서를 썼는지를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옛날에 팀노바 이력서 욕 많이, 육 년 전에는 욕 되게 많이 했는데 지금은 신입개발자 이력서 하면 팀노바 이력서 스타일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들이 앞에서는 욕을 해도 뒤에서는 다 따라하는 거. 아, 여기 뭔가 핫한데 이러면서 막 따라하는 게 어, 인간의 어떤, 인간의 이기적이기 때문에 어, 본질적인, 어, 생각보다 괜찮았거든. 그래서 팀노바 이력서 많이 참고를 하셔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실제 포트폴리오 어떻게 만들어졌는지가 어필이 됐으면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실무 면접에서 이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저 옛날에 동료들 보면 한 십, 십오 년 전 이때 같이 일했던 그 회사에서 동료들 보면 지금은 엄청 부자되고 엄청 유명하고 어, 네카라쿠배당토 중에 핵심 개발자로 일하고 이런 친구들도 꽤 있어요. 그런데 그런 친구들 보면은 그냥 뭐 이 사람이 만든 포트폴리오 이런 것보다 경력자들끼리는 어, 경력자가 아니면은 포포를 봐요. 어, 그쵸? 근데 경력자면 물론 포폴도 볼 수도 있는데 어떤 회사 다녔고 어떤 업무했고 그런 기술에 대한 디테일을 얘기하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 만났던 분 중에 두 분 정도가 생각이 나는데, 어떤 분은 카카오 쪽에서 되게 고, 그 개발자 쪽에 되게 높은 분이셨어요. 근데 그분이랑 얘기를 하는데 한 우리가 한 십 분, 오 분, 십 분 얘기했나? 그분이 저보고 얘기한 게, 아, 그래도 wizard급 그 정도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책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많지는 않은데, 그래서 아, wizard라는 그런 칭호를 쓰면서 이쪽은 얘기하는구나. 제가 워낙 프리나 좀 아웃사이드에서 노는 게 오래되다 보니까 그런 거에 별로 관심이 별로 없거든요. 그렇게 얘기하셨는데 저도 그분 보고서 어, 이분 되게 잘하시네. 다르네. 말씀하시는 게 확실히 다르네. 카카오 쪽에서 아, 괜히 이분이 되게 높은 그 포지션에 있는 게 아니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미국에 있던 architect 분이셨는데 그때 오십 대 분이신데도 아, 노력을 계속 하시고 그렇게 잘하, 그러니까 디테일이 남다르세요. 그리고 막 미국에서 있는 유명한 컨퍼런스 거의 매년마다 무조건 참석하셔가지고 기술 컨퍼런스 가서 항상 공부 열심히 하시고 막 그게 너무 보이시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 미국의 비싼 땅에 뭐 집도 막 두세 채씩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아, 괜히 성공한 architect는 이럴 수, 이러, 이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그 얘기만 해봐도 좀 느낌이 확 와요. 그러니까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어떻게 어필을 하냐면 그냥 내가 열심히 짠 거를 잘 어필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런 연습은 또 어떻게 하냐? 그럼 보통 저는 녹화를 많이 추천을 해요. 자기가 어떤 식의 어떤 표정을 짓고 어떤 느낌인지를 알려면, 우리가 이제 그 음향 녹음 같은 걸 할 때도 유명한 어떤 가수가 있어도 그 가수 뒤에서 그 노래를 들어주는 사람 있잖아요. 디렉팅 한다 그러는데, 이제 김범수의 이제 지나간다라는 노래를 박진영이 디렉팅을 했거든요. 박진영 씨가 디렉팅을 했는데 박진영 스타일로 부르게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별로거든요. 박진영 씨 보컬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서. 김범수라고 하는 대가수가 왜 박진영 같은 <laughs> 노래를 부르, 박진영 씨 같이 이렇게 부르지, 이상하다 이렇게 했거든요. 자기 스타일이 있는데. 그런데 그 디렉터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디렉터가 들었을 때 마음에 드는 거를 아 이제 오케이를 해가지고 그 색깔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람은 김범수 같이 정말 대단한 가수도 자기가 노래 부른 거를 드, 들을 때와 부를 때랑 또 달라요. 그래서 이걸 전문적으로 들어주는 사람이 있는 게 감독의 역할이에요. 영화도 감독이 똑같이 여러 장면을 찍어도 어떻게 편집하냐에 따라 느낌이 달라지는 것처럼 감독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나를 디자인할 때 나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나를 감독을 하는 거예요. 근데 내 모습이 어떤 부분이 별로고 좋은지를 아셔야 돼요. 그러려면 녹화를 하면서 내가 모의 면접 같은 거 하면서 녹화를 하고 내 모습이 어떤지, 내가 들을 때 내 태도가 어떤지, 그리고 내가 만든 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어필을 할 수 있는지를 연구를 더 해봐야 돼요. 근데 그거는 정답이 없어요. 팀노바는 제가 디자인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되게 끌리는 스타일로 만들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는 되게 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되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집중력이 굉장히 좋아. 그러면은 이 집중력을 어필, 어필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제가 그 계속 디자인을 하거든, 하거든요. 응용 이 단계 때. 그렇게 훈련을 되게 오래 하다 보면 이 친구의 장단점이 확 보이고 그렇게 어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 그렇게 연습을 처절하게 해도 그런데도 이제 자기가 만든 거를 어필을 잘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럼 제가 대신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지금 너가 말하고 싶은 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인공지능에서 알에이지 모델이 있는데 알에이지 모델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개발을 할 때 이런 이런 요소들이 있었는데 그런 아직 사람들이 완벽하다고 얘기하는 거랑은 다르게 우리가 손댈 부분이 굉장히 많았다. 근데 난 이런 부분에서 이런 고민을 했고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서 어 나름대로 이제 편, 편법 같은 걸 좀 썼는데 이게 생각보다 좋더라. 막 이런 얘기하고 싶었던 거 아니니? 막 이런 이런 식으로 실제로 제가 대신 얘기해 줬을 때 사람들이 맞아요. 제가 하고 싶었던 게 그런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는 자기 머릿속에 있는 거를 문자화 시켜서 얘기를 하는 걸 잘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고치려면 사실은 글, 글을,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제 자기가 평소 공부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나오는데, 유명한 소설가나 유명한 어떤 되게 문과 나오고 이제 글자를 많이 다룬 사람들은 확실히 저보다도 훨씬 세련되게 말하고, 저는 그 문과가 아니고 그러, 그러다 보니까, 근데 글을 좀 옛날부터 쓰는 건 좋아해서 많이 썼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정말 그런 분들처럼 세련되게 말은 잘 못하거든요. 그런데 그 세련된 그런 문법이나 이런 거는 사실 글을 많이 써보고 그런 스타일로 자기가 머릿속에 내 생각을 문자화시키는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하다못해 개발자는 뭐 문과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만든 거를 어떤 식으로 설명할 수 있, 있을지를 뭐 시각화를 하든 뭘 하든 다 좋습니다. 어떻게든 좋으니까 연구를 많이 하셔야 돼요. 내가 만든 거 설명 못하는 사람 진짜 많아요. 제가 옛날에 면접관으로 있을 때 신입 개발자들 면접을 보면 어떤 분들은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그래 와서 얼굴이 그냥 빨개지는 거야. 뭐 조금만 물어봐도 뭐 대단한 거 안 물어봤어. 날씨가 참 덥죠. 뭐 오시는데 힘드셨어요. 이랬는데 얼굴 빨개져. <laughs> 막 이런 것도 좀 이해가 안 됐고 연습이 하나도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국비 지원 그 학원에서 그, 그 회사에서는 그 대량으로 이제 졸업생들 이제 이력서를 다 넣어요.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친구 뽑으려고 했는데 다 떨어뜨리긴 했는데 괜찮은 사람이 없었어. 준비가 하나도 안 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셀프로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 학원에서 잘 준비 안 해줍니다. 팀노바에선 제가 일일이 매, 매주마다 매, 매주마다 하긴 하는데.
근데 이건, 아, 참고로 이거는 팀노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식으로 뭐 해야 된다 이게 정해진 건 없어요. 대학에서도 안 가르쳐 주는 거고, 저 학교 다닐 때도 뭐 이런 거 알려준 사람 없고, 맨날 감색 뭐 감색 정장에 무슨 무슨 파란색 넥타이가 뭐 진취적인 느낌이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로 실무 가 보면 그런 거 쳐다보지도 않아. 정장 입고 면접 보면 오히려 그렇게 플러스 요소는 아니거든. <laughs> 그러니까 막 현실과 동떨어지는 거를 공대에서 강의한 사람들이 좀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런데 오히려 제가 좀 더 실질적인 거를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최고는 그거지. 제가 추천하는 거 후드 집업에 백팩 메고 노트북 딱 들고 어 제가 만든 거 보여드릴까요? 뭐 이런 게 <laughs> 이런 게 오히려 더 간지던데. 근데 실력 있는 친구들은 그렇게 하고도 남아요, 옛날부터. 그러니까 결국엔 이쪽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편법이나 뭐 순간적인 태도로 막 머리에 왁스 바르고 뭐 예쁘게 해가지고 막 내가 뭐 정장 입고 해가지고 태도로 막 승부하려고 그런다? 그러면은 그런 것만 보는, 그러니까 태도만 보는 사람한테 걸려요. 뭐 그런 회사라도 요즘은 갈 수 있으면 thank you인데, 어, 중소기업도 요즘은 경력자 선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입 개발자 없어도 에이아이 도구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이제 한 사람이 여러 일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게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총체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 더 중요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근본 공부도 되게 중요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근본 공부가 뭐냐 라고 한다면 보통은 이제 그 컴퓨터공학 기본적인 공부들, 그래서 옛날부터 제가 계속 설명하지만 그 팀노바 커리큘럼을 참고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커리큘럼이 이게 십몇 년 전부터 제가 십일 년 전? 그때부터 이거 참고할 때 이거는 해놓으면 무조건 클래식이다, 무조건 이거는 거의 바꿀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만든 커리큘럼인데, 옛날에 욕 진짜 많이 먹었죠. 근데 지금 결론적으로 팀노바 졸업생들은 신입인데도 엄청 고연봉 받고 계속 잘 살아남잖아요. 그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전문가랑 기싸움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왜 자꾸 싸우려 그래 나랑. 근데 저는 도와주려고 경력도 많고 저도 연봉이 낮지도 않았었고, 그리고 제 노하우 다 푸는데 왜 이렇게 말 안 듣는지 모르겠어. 다들 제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다. 아, 근데 사실 뭐 제 입장에서는 쌤통이다 싶기도 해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저희가 많이 되게 힘들고 그랬지만 결과적으로 그런 사람들 다 망했잖아요. 그렇게 욕하던 사람들 중에 지금 몇 명이나 개발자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실제 실무를 해보면 제가 하는 말이 하나도 안 틀리거든요. 결과로 얘기하잖아요, 저는. 지금 우연으로 간 게 아니에요. 사 년 전부터 팔십 명이 다 오천만 원 이상으로 갔다니까요. 사 년 전부터 지금까지가 가장 개발자들이, 신입 개발자들이 힘든 시기였잖아요. 코로나 딱 끝, 코로나 그 기류 끝나면서 어, 그 다음부터 이제 개발자 안 뽑는데 그 다음부터 팔십 명 졸업생 전원 다 갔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제 말 듣고 이제는 어, 전반적인 architect를 더 원할 확률이 되게 많이 높아요. 그래서 이제 근본 공부, 그러니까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언어, 언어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운영체제 프로그래밍, 윈도우즈나 리눅스가 됐든 아니면은 맥 오에스가 됐든 아니면 아이오에스가 됐든 아니면은 안드로이드가 됐든 뭐든 끌리는 거 하나 하세요. 어차피 얘네 베이스 대부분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 운영체제에 대해서 이해가 있고, 그래서 네트워크 공부를 좀 하셔야 돼. 그래서 네트워크 공부를 하신 다음에 티씨피로 채팅을 하나 만들던지 아니면 파일 전송 같은, 같은 거를 좀 만들어도 되는데, 개인적으로 채팅 같은 게 제일 무난해요. 그리고 채팅 같은 거 한번 만들어 보고, 그 다음에 당연히 그걸 하다 보면 데이터베이스는 당연히 같이 하게 돼 있고요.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빅데이터 같은 것도 좀 해보고, 아니면은 이제 클라우드 환경에서 개발하는 그 구조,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부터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생태계가 엄청나게 넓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공부 해보시면 다 좋아요. 근데 이런 공부는 사실 대기업에서도 다 좋아해요. 대기업이든 어디든 다 쓰는 거고, 중소기업이나 대기업이나 기술 크게 많이 안 다르다고 계속, 계속 얘기하는데 계속 이상하게 뭐 잘 모르면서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옛날부터 느끼는 거지만 제가 하는 얘기가 <laughs> 주장이 강하다 보니까 오히려 반작용이 생길 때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서도 제가 얘기하는 거 막 잘 안 들으려고 하는, 우리 부모님도 잘 안 들으려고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게 좀 있어서 거부감이 있는 거는 저도 알아요. 메타인지 존나 잘하잖아요, 아이엔티피. 근데 이게 그 저는 이게 일상인 거예요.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쟤 왜 또라이 같이 저러지? 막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거든요. 일상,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니까. 근데 압도적인 결과가 나오는 이유가 왜일까요? 예, 그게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저도 알아요. 사람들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너무 잘 알아요. 그런데 왜 제가 하면 다 압도적인 결과가 나올까요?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게 논리적인 근거가 다 있고 그 경험적인 근거들이 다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저도 참 그래요. 그러니까 오히려 사람들이 좀 거부감 없이 어떻게 직설적으로 얘기하지 않으면서 내가 말하고 하는 거를, 말하고자 하는 걸 명확하게 전달하고 싶은데 아직 그 정도 경지까지는 안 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아쉬운데, 어, 근데 저는 항상 결과로 얘기를 한다. 지금까지 보시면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지금 사실 제가 우리나라에서 중소기업이나 대기업이나 뭐 그게 크게 차이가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 그런 분들은 사실은 저는 회사 생활 그렇게 많이 안 해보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어, 물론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근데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일단 기술 스택으로만 보면 우리가 네이버든 어디든 사실 사람들 뽑는 기술 스택은 잡코리아 가면 다 나와 있어요. 엔에이치엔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어디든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근데 기술 크게 다르지 않아요. 다만 좀 더 심화해서 더 꼼꼼하게 큰 기업들이 신경 쓸 확률이 높긴 하죠. 아무래도 좀 네이버 개발자 블로그나 카카오나 막 이런 쪽에서 개발자 블로그 운영하는 거 보면은 되게 디테일도 좋고 막 이런 경우 되게 많아요.
물론 대외적으로 공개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올렸겠죠. 그래서 그런 자료 보면 음, 디테일 좋네 라고 하는데, 사실 어, 뭐 좀 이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그 정도 디테일을 가진 게 외국이, 외국 블로그 포스팅 보면 되게 많아요, 사실은. 그래서 그, 그쪽에선 되게 흔한, 어, 물론 그쪽에서 시니어 개발자들이 그렇게 하겠죠. 그런 디테일이라 크게 다르진 않고, 기술을 우리가 주도하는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최근에 가장 이펙트가 강했던 게 네이버에서 어, 논문을 많이 이제 올렸다 이거였거든요. 어, 팀노바 장재경 팀원이 올라, 올려준 건데, 팀노바 오픈 카페에 팀 네이버 씨브이피알 논문 열네 편 게재, 공간지능 비전 에이아이 기술력 입증. 그러니까 최근에 네이버가 요런 거, 요런 거를 그래도 하니까 이제 제가 어, 네이버가 그래도 역시 막 좀 열심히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세계적인 논문들은 사실 중국이랑 서양권에서 많이 나오는 건 사실이에요. 기술 논문은. 그리고 기술도 그렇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중국도 진짜 잘해요. 중국도 잘하고 어, 러시아도 참 잘하고, 그러니까 막 기술 쪽에서 그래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웹서버들도 보면 러시아에서 개발한 서버가 되게 많고, 러시아뿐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되게 유명한 오픈소스 전개한 거는 저는 진짜 제가 아는 선에서는 네티? 네티나 뭐 아파치 미나 뭐 이런 그 이승 씨가 개발한 게 굉장히 이펙트 컸고, 저도 쓰면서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혁신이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문제는 지금은 이제 그에 못지않게 더 좋은 것들 진짜 많이 나왔는데, 어, 그 당시 한 십몇 년 전만 해도 너무너무 대단하셨죠. 그래서 그런, 그래서 개, 개인이 잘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 그런 거 봤을 때 우리나라도 진짜 잘하는데, 그 개, 그거를 키워줄 수가 없어요. 근데 이게 문화적인 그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팀노바에서는 제가 그런 어떤 이 친구의 잠재 능력을 깨워주는 교육을 되게 많이 하는데, 그런 걸 통해서 해서 이 정도예요. 막 그 전에 고졸이고 공부 하나도 안 한 친구들이 되게 코딩 잘해서 뭐 오천, 육천, 칠천, 팔천 받고 이런 것도 사실 잠재 능력을 깨워준 건데, 그런 육성하는 거에 대해서 국민성도 그렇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사실은 이렇게 획일화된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뭐 코딩 테스트 이런 부분도 예전에 비판을 했다가 욕 뒤질나게 먹었죠. 네가 뭔데 네카라쿠배당토를 욕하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카라쿠배당토도 기업이에요. 그리고 그 예전에 안 하던 뭐 그런 것들도 되게 안 하던 거를 이제 도입을 했기 때문에 언제든 시행착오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전문가라면, 그리고 교육 전문가고 현업 개발자이기도 하고, 그리고 삼십일 년 개발한 사람으로서 당연히 얘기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여전히 저는 십 년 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던 것처럼 지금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생각이. 본질적으로는 결국에는 실력과 포폴이다. 왜 대기업에서 저렇게 많이 보냐? 지원자가 많으니까. 음. 근데 이제 중소기업은 지원자가 상대적으로 적, 적어도 그래도 요즘 막 백, 이백 명씩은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사실 코딩 테스트를 굳이 하지 않아도 이 사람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아는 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사실은. 옛날에 유명한 동료, 지금 엄청 돈 많이 번, 그러니까 그냥 떡리만 봐도 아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얘기만 좀 해봐도 다 알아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왜 그렇게까지 그렇게 지원자가 많은 건가? 이렇게 일 차적으로 거르는 건데, 그런 거 치고는 못해도 좀 잘하는 친구들도 그 문제 유형을 외워야 되기 때문에 사, 오 개월은 해야 된다. 그러니까 수능 때 보던 그 빨리 수학을 푸는 느낌으로 이 코딩 문제를 푸는 건데, 사실 코딩 알고리즘이라는 게 속도만이 생명은 아니거든요. 특히나 그 딥러닝 같은 이런 쪽에서는 이렇게 영감을 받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생각을 표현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물론 속도가 있으면 좋겠지만, 근데 사실 아이디어? 아이디어 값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창의적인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기술로 구현이 가능한가에 대해서 가능성을 제고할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건데, 그런 연습을 할 기회를 오히려 박탈하지 않나. 그래서 되게 비판, 비판적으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니고 이런 코딩 테스트 문화에 대해서 비판, 비판적인 외국인 개발자들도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안 찾아봐서 모르는 거지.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네카라쿠배당토 하면은 그 권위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세계적이고 어디서 일개 학원 원장이 이거를 비판하느냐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네이버 <laughs> 생겼을 때부터, 네이버 생겨, 생기기 제 고등학교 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열 살 때부터 코딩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더 먼저 되게 더 오래됐거든요. 코딩, 아, 코딩 공부한 거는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제 얘기도 좀 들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권위에 물들면 어떻게 되냐면, 옛날에 삼성짤 있죠. 이것이 삼성의 저력이자 북한 빰치는 사-, 삼성 카드 섹션 해가지고 진짜 엄청 잘, 엄청 잘하긴 하더라. <coughs> 옛날에는 이랬거든요. 근데 우리가 삼성이라고 하는 대기업의 권위에 물들면 아 저게 정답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저거는 옛날 문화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또 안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언제든 기업은 바뀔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업의 어떤 선택이 무조건 절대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근거, 그러니까 논리적인 근거가 있는 비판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제가 근거가 없는 비판을 하진 않잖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아무튼 뭐 말이 여러 가지 뭐 많아, 많아졌는데, 근데 어쨌든 핵심은 그거예요. 그래서 코딩 테스트는 상대적으로 안 하거나 경량화하는 편이 좀 많은 편이고, 실제 포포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많이 보고, 그 다음에 실제 실무 면접에서 이 사람 사짜인지 아닌지 걸러내는 편이고, 다 걸러, 걸러지는 거 웬만하면 가능해요. 그리고 회사마다 취향이 다른 편이라 한두 개 떨어진다고 일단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